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역대상 13장, 14장, 야고보서 1장, 아모스 8장, 누가복음 3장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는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곧 아모스 8장은요, 아모스가 본 여름과일 한광주리 환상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여기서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모스 8장 2절 말씀 보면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과일 한 광주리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자, 여름과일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와 끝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 그 발음이 비슷합니다. 이를 통해 심판을 전하고 있는 것인데, 자, 이를 무르익은 과실과 끝이 무르익었다, 이런 식으로 번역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곧 다시 말해 과일이 무르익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끝이 무르익었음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발음이 비슷한 단어를 사용하여 언어 유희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임하지 않는다 생각을 했고, 심판이 임한다고 할지라도 먼 훗날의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하나님은 선지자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곧 그 나라와 그 백성들의 끝이 이르렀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이와 함께 주어진 심판이 선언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어리석고 안일하게 심판이 멀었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고 이 세상을 심판하실 수 있음을 기억하고 아니라고 나태한 마음 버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항상 깨어서 주님의 심판을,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곧 속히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3장은요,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백성들을 가르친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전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쳤는데, 자, 누가복음 3장 8절 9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곧 세례 요한은요, 자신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온 무리들에게 심판이 임박했음을 전하면서 안일함과 나태함을 버리고 속히 회개하고 구체적인 변화의 삶을 살아가라 가르쳤습니다. 따라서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는 자들도 그렇게 하고 세리들은 정한 세 외에 부과하지 않고 군인들은 사람에게 강탈하지 않고 받는 급료로 족한 줄 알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면서 무엇보다 먼저 해야 하는 것, 회개입니다. 회개하여 죄를 용서받지 않고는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죄를 돌아보며 죄의 용서를 구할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변화의 삶을 보여야 합니다. 참 회개는 변화된 삶의 모습까지 보이는 것, 이게 참 회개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회개하며 회개의 열매를 맺을 때 주의 용서하심의 은혜 속에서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은 더 이상 두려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소망이 되지요. 주께서 주시는 승리와 구원을 바라보며 소망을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또한 임박한 심판을 기억하며 시험을 참고 이겨야 합니다. 시험에 넘어지지 말고 인내하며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자, 야고보서 1장은요, 고난과 시련으로 인한 시험은 참고 인내하며 이겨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시험을 이길 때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곧 야고보서 1장 12절을 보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자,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난과 시련의 시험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며 넘어지지 않을 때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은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또한 믿음의 삶에서 찾아오는 유혹의 시험에 대하여도 말씀하고 있는데, 이 시험은 자기 욕심으로 말미암아 있게 되는 시험으로 따라서 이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욕심에 끌려 미혹될 때 그 욕심이 죄를 낳고 결국에는 심판으로 인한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 15절 말씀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자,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있다면 문제될 것 없습니다. 욕심에 끌려 미혹되지 않고 죄에서 떠나 고난 중에서도 넘어지지 않으며 믿음을 지키고 있다면 우리가 지킨 믿음이 심판을 피하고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 믿음의 삶에 고난과 핍박으로 인한 시험도 있고 또 욕심으로 인한 유혹의 시험도 있는데 끝까지 이 시험을 이기고 넘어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마지막 임박한 심판을 기억하며 더욱 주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자, 역대상 14장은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전하고 있는데 여기서 주님과의 교제에 힘쓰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침 받게 됩니다. 곧 끊임없이 주님과 기도하며 교제하는 삶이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고 그 무엇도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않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역대상 14장 10절 말씀 다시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자, 14절 15절도 보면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교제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데 그 갑작스러운 블레셋의 침략에도 다윗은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었고 그 인도하심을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의 침략을 어떻게 막고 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고 이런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다윗은 쳐들어오는 블레셋 대적을 능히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윗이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를 통하여 갑작스러운 적의 침략에도 당황하거나 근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처럼 갑작스럽게 우리에게 심판이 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그 인도하심을 받고 있다면 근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가르침 가운데서 능히 심판을 피하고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생명의 길에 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과 그 경고를 들으며 하나님의 교제에, 하나님과의 교제에 우리가 더 집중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가? 하나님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에서 벗어나지 않고 순종하여 따르고 있는가? 늘 힘써 돌아보기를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과 나누는 기도와 교제가 끊어지지 않고 있다면 그 무엇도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 앞에 임박해 있습니다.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며 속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시험을 참고 이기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더욱 힘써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렇게 심판을 피하고 구원의 자리에 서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회개에 합당한 구체적 열매를 맺으며 변화의 삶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의 시련은 인내하며 이기고 믿음의 유혹은 피하여 이기게 하셔서 더욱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게 하여 주시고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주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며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이를 통하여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승리의 삶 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특별히 홍승영 집사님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의 권능으로 그 손으로 친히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가을철 대심방에도 함께 하셔서 남은 가정들 끝까지 말씀으로 승리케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 주신 사명, 이 마을을 섬기며 빛으로 소금으로서의 사명 잘 감당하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